다음 중 덕천종합사회복지관에서 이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아닌 것은?
일 번 꿈나무 카페에서 커피 마시기.
이 번 무료 이미용 서비스.
삼 번 노인 여가교실.
정답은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예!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지역 주민들이 나를 부르면 언제나 준비되어 있으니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당신을 향한 나의 봉사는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마음은 뜨끈 마음이야. 일 단지를 건너 이 단지를 건너 복지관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짜라짜라 짠짠짠.
와, 이거다.